좋겠습니다. 성난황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성난황소 11월에 극장에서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열심히 찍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김민호 감독님 모시고 누가 뭐래도 마동석 씨를 위한 영화다라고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마동석 씨의 또 다른 모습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황소 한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이 황소의 제목은 마동석 천하장사는 아니고요 라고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어쨌든 성난황소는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통쾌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확 풀리시게 통쾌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늘 액션 영화를 홍보할 때 저희는 통쾌한 영화라고 하는데 진짜 통쾌한 영화입니다. <laughs> 통쾌하고 나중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송지효 씨가 성난황소를 왜 선택을 하셨을까? 여러분들 영화 개봉 이후에 반드시 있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과 또 오른쪽도 차례대로 봐주시고요. 마동석 씨와 부부의 모습으로 연기를 했고요. 김성오 씨
네, 계절상 좀 코끝이 차가워지는 시기에 개봉을 하게 되는데 지금 시기에 보셔도 여러분들 정말 통쾌하게 정말 속 시원하게 감동도 느끼실 수 있고 정말 모든 걸 뻥 뚫어드릴 수 있는 액션 영화를 저희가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힘내시고요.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시면은 저희 성난황소 꼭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네, 또 오른쪽과 왼쪽도 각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난황소 속 김악역 어떻게 표현될지 기태 역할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가 올해 8월 달에 영화 촬영을 종료했거든요. 근데 관객 여러분들께 11월 달에 보여드립니다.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재밌어서.
왜 이렇게 빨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는지, 예.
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화려한 변신을 통해서 코믹 그리고 또 다양한 모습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우리 김민재 씨 역시나 박지환 씨와 함께 충무로 캐스팅 감초 조연 배우이자 아울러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넘버원 씬스틸러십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영화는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냥 이렇게 기존에 나왔던 오락물처럼 이렇게 액션 영화 기존에 그 기존의 뭐 영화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요. 그 보지 못했던 좀 유혹적이거나 약간 물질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힘들게 하고 있는 좀 이런 것들 통쾌하게 상쾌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액션 오락물이니까 많은 관심과 한번 보시고.
박지환 씨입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충무로에서 요즘 넘버원 박지환 씨죠. 자, 왼쪽도 봐주시고요. 과연 이번 작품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따뜻한 통쾌한 액션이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만큼 동철의 마음이 따뜻하고 <laughs> 춘식의 마음이 따뜻하고 여러 사람들이 다 따뜻해서 정말 정말 따뜻한 액션 영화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네.
성난황소 하나, 둘, 셋, 파이팅!